경계봇이 파괴됐어.
30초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끝이야.
문 열었다.
폭발물 전개.
시야를 훔쳐.
재장전.
목표 위치
스파이크가 공격팀 시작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이걸로 끝이야.
적군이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눈을 가려주지. 시야를 훔치겠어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이게 스파이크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114, 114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걱정 마. 네 생명은 잡았어.
재장전 중.
시야를 훔쳐주지.
우리 운반자가 처치됐어.
설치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킬조이 마이너스.
운반자가 처치됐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킬조이 필.
완벽해. 궁극기가 준비됐다.
눈을 가려주지.
이걸로 끝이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왜 이래 필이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자극제 신호기 설치. 모두 처치했고.
공격팀 승리.
팀의 성장은 어딘가 특별해. 안 그래?